야, 나는 내 거는 적나라 브랜드.
브랜드?
어.
OEM.
아.
내가 돈 어디 있다고.
고기 신상 들어왔는데?
이거 사야 돼. 낙삼.
그래. 사야지. 스마일. 아. 뭐 하는 거죠?
뭐?
아, 드디어 열었다. 퍼틴.
이건 필요 없고 이거. 아, 이거 맛있어.
아니, 이거 말고. 이거? 그럼 이거 하나 시키고.
어. 아, 이거 맛있어. 어! 이거.
아,
이거 하나랑.
나 곱창 쌀국수.
Em ơi, có phở lòng không em? Có phở lòng không? 없대. 없어. 여기보다 없어.
어떡하냐, 이거 먹으러 왔는데.
아?
사각턱.
뒤에 귀티 나는 거야. 귀집턱.
이렇게 먹어 그냥?
어.
그냥?
국물이 짜.
먹어볼까? 그러네.
소고기인데 그 미디움?
이거는
이거는 완전 익힌 거.
완전히 익은 거?
그리고 다리.
다리살이야?
No.
맛있겠네. 어때?
괜찮아, 맛있어.
맛있지?
5점 중에 몇 점이야? 5점 만점에 몇 점이야?
한 2.5점? 맛은 있는데 뭐라 해야지, 서비스가.
Cho chị một cái smoothie xoài với một americano đá.
조용하다. 이 크림이 되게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래. 이거 그냥 빵 아니야?
잠 온다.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서 너무 피곤하다.
이렇게 말하면 이상해요. 유니클로다.
유니클로다. <laughs> 빈컴 백화점이네. 여기가 어딜까?
빈컴 백화점.
아, <laughs> 위치.
빈컴. 너무 비싸다. 청바지 다 100만 동이야.
아, 원래 청바지는 그렇게 해. 당연한 거지.
뭘 당연해.
불만.
싫어.
불만. 깡패야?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오호. 노래가 신나요. 어? 야, 이거 이쁘다.
이거?
응, 만져봐. 내 셔틀.
이거 싶다. 한 두 개만 더 고르고 입어봐.
어.
이런 해봐, 해봐.
야, 정말 별론데?
어?
오. 힘드신가요? 체력이 다 있습니다.
피곤해.
그만해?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왜 쳐다보지 않으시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